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본어입니다. 오늘은 384번째 일본의 상용 한자인데 제가 이거 쓸 때 고정시키거든요. 오늘은 일본의 이자카야에 해당하는 뭐라 그러죠? 마스킹 테이프를 갖고 왔는데 재밌어서 소개해드리려고요. 이거는 오무스비, 그 주먹밥이고요. 가운데는 오토시라고 써있는데 에피타이저라고 써있거든요. 근데 모르겠어요. 그 이자카야에서 자리세 받는 <laughs> 느낌이고, 얘는 히야자케라고 해서 차가운 일본 술이래요. 오늘은 얘로 고정시키고 시작해 보겠습니다. 서론이 길었죠? 오늘은 384번째 일본의 상용 한자로 배를 나타내는 한자예요. 사람 인변에 이 한자가 발음이 倍라고 하는데 등을 돌리다라는 뜻을 갖고 있대요. 이 아이를 한국에서는 곱을 나타내는 배라고 하는 한자고요. 총 10개의 획으로 되어 있고 사람 인변이 부수 JLPT로는 N2에 해당한다고 합니다. 이 아이 훈독은 없고 음독으로 バイ라는 발음만 갖고 있는데 오늘 소개드릴 거 되게 심플해요. 사람이 등을 돌려서 이렇게 두 개가 되었다라는 뜻이라고 하는데, 그래서 저희는 한 배, 두 배, 세 배, 네 배 할 때 두 배에 먼저 이 아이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자, 이 아이 にばい라고 있고요. 두 배입니다. 배로 증가하다 할 때는 이 곱배 먼저 써주시고요. 증가하다의 증자를 써주시면은 배로 증가하다의 발음은 倍 소의 땡땡 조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배율이라는 말 있잖아요. 저희 카메라 이렇게 줌 할 때도 몇 배율 이런 말 쓰잖아요. 자, 이렇게 배자에다가 률자를 써주시면은 이 아이 ばいりつ라고 하는 배율이에요. 오늘 이렇게 세 개밖에 없어요. 같이 읽고 마칠게요. 두 배의 にばい, 배로 증가하다의 ばいぞう, 그 다음에 배율의 ばいりつ 이렇게 소개해드렸어요. 여기까지 오늘도 일본어였습니다.